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MWC이어 제네바 모터쇼까지 삼성 계열사 하만 불참 선언, 주최 측 강행 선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첫 번째 내용이라고 적어졌잖아요. 두 번째 내용이 있을 겁니다. 그것까지 한번 들어주시고 끝까지 한번 들어주시고 어떤 내용인지 제가 연결된 내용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그 내용을 자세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첫 번째 내용입니다. MWC이어 제네바 모터쇼까지입니다. 지금 이 제네바 모터쇼 주최 측에서 강행을 선언을 했다고 하는데 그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면 코로나19 청정국가였던 스위스에서 확진자가 제일 처음 발생을 했어요. 그런데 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제네바 모터쇼는 예정대로 열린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제네바 모터쇼 측은 27일 모터쇼 참가 및 프레스 데이 참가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을 했는데 2일부터 시작하는 모터쇼의 공식 행사가 예정대로 열릴 것이라는 이메일을 통해 알렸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지금 우려의 목소리들이 터져나오고 있는데요. 이 내용을 알아보면 스위스 최초의 확진자가 자동차 디자이너로 유명한 이탈 디자인 직원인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제네바 모터쇼가 열린 팔렉스포의 다른 전시회는 대부분 취소된 상황에서 수십만 명이 찾는 모터쇼만 강행한다는 지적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취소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지금 제네바 모터쇼는 매년 66만 명이 찾아요. 이것은 스위스 최대 규모의 전시인데 여기에 중국 업체도 다수 참가할 예정입니다. 따라서 프레스 데이와 일반 관람 기간 동안 코로나19 확진자가 많은 주변국과 중국인 방문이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생각을 해서 당장 취소를 해야 된다라는 주장의 목소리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이 문제예요. 중국 때문에 지금 이렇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자회사인 하만도 불참을 선언을 했는데 26일 하만은 성명서를 통해서 코로나19 확산에 따라서 제네바 모터쇼에 참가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하만은 디지털 콕핏 등 최첨단 전장기술 등을 이번에 제네랄 모터쇼에서 선보일 예정이었는데 모두 다 물거품이 된 상황이죠. 하만은 코로나19의 전 세계적인 급속한 확산에 대해서 모니터링하고 있었으며 최종적으로 모터쇼 참가를 취소하기로 결정했다며 모터쇼에 참가하지 못하는 것이 아쉽지만 우리 직원들의 안전과 복지는 항상 우리의 최우선 과제라며 그 이유를 설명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른 업체들도 예의주시하고 있는데요. 다수의 신차 발표를 예고한 현대자동차도 현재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으며 캐딜락, 닛산, 포드 등의 업체들도 지금 불참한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내용을 제가 얘기해 드리겠는데 이탈리아의 코로나 바이러스의 유럽 확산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스위스, 그리스 등으로 지금 계속 번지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는데, 자, 첫 번째 그림, 두 번째 그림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지금 현재 26일 오후 10시 기준으로 이탈리아는 374명, 독일은 18명, 프랑스 17명, 스페인 10명, 영국이 13명, 오스트리아가 2명, 스위스 1명, 크로아티아 2명, 그리스 1명까지 지금 유럽 전역으로 지금 퍼지고 있어요. 그 내용에 대해서 조금 알아봐야 되는데 왜 퍼지냐, 그 내용을 한번 보면 이 그림은 유럽의 지도입니다. 이렇게 이탈리아가 딱 한 중간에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시작해서 그 북부 아프리카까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죠. 현재 확산되는 유럽의 우한 폐렴 환자입니다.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유럽 전역에 지금 확산이 되고 있는데 이탈리아 내 확진자만 300명이 넘었어요. 그리고 인접 국가인 오스트리아, 크로아티아, 스위스 등에도 코로나19 환자가 처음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독일, 프랑스, 스페인에도 이탈리아를 다녀온 뒤 확진되는 사례가 지금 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장이 되는 유럽의 중심지는 이탈리아가 되고, 이 이탈리아도 마찬가지로 중국에서 온 그 여행자가 전염을 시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중국에서부터 시작한 우한 폐렴 환자가 이탈리아에 와서 퍼뜨리고 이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퍼져나간다. 그리고 이 이탈리아가 중요한 내용이 일대일로의 중심지예요, 유럽에. 그래서 그 유럽의 8대국의 안에 들어가는에도 불구하고 유럽의 중심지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더 빨리 퍼질 수 있다라는 우려의 말이 있었는데 결국은 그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유럽에서 이탈리아 국경 폐쇄 등의 조치를 취하지 못하는 이유가 딱 하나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알아보면 EU 회원국 간 자유로운 인적 물적 이동을 보장했던 솅겐 조약 때문입니다. 이것은 아일랜드를 제외한 26개국 회원국 간 국경 이동이 가능해서 여러 나라로 쉽게 퍼질 수가 있어요. 이 솅겐 조약 때문에 이탈리아를 봉쇄하지 못했던 게 가장 큰 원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가 주변 6개국과 보건장관 회의를 개최를 했는데 이탈리아는 오스트리아, 프랑스, 슬로베니아, 스위스, 독일, 크로아티아 등 지금 주변 6개국과 25일 날 이미 로마에서 보건장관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들 국가는 일단 국경은 봉쇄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동의 자유는 보장한다. 그러나 코로나19에 관한 긴밀한 정보 공유를 한다. 이 세 가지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은 이탈리아 국경은 봉쇄하지 않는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EU 집행위원회도 이날 벨기에 브뤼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경을 차단할 때가 아니다. 대신 유럽 내 확산을 막기 위해서 2억 3,200만 유로, 한국 돈으로 608억 원을 투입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경제적 악영향 물론이고 유럽 공동체의 의미가 퇴색될 우려로 지금 조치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다만 확산세가 지속되면 국경 검문 강화 등 통제가 시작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정치 전문 매체인 폴리티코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유럽 각국 우파 정당들이 코로나19 공포를 매개로 자국 내 이민 정책을 강화하려 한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흑인들이 넘어온 주요 통로가 제일 처음에는 스페인이에요. 그리고 이탈리아도 많이 넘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이탈리아를 통해서 넘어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강화를 시킬 수 있다라는 이런 내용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덴마크에도 발생한 확진 환자인데요. 27일 날 덴마크는 자국에서 최초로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덴마크가 어디가 있냐? 독일 위쪽에 있거든요. 상당히 북쪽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걸렸냐? 가디언에 따르면 덴마크 보건부는 이탈리아 북부에서 스키 여행을 즐기고 돌아온 남성이 코로나19 검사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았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결국은 이탈리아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26일 날에는 루마니아에서도 첫 확진자가 나왔는데요. 루마니아 당국에 따르면 그는 최근 이탈리아에서 온 관광객과 접촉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의 중심지인 이탈리아에서 이 코로나 확산의 중심지가 지금 되어간다. 그리스까지도 문제가 된다고 제가 전번 영상에 올려드렸었는데, 그리스, 그리고 크로아티아, 그리고 스페인, 스위스, 독일 이 모든 나라들이 다 이 영향권 안에 접어들게 됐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중국을 통해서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19라고도 하고 우한 폐렴이라고도 제일 처음에 말을 했는데 이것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번지고 있다. 지금 중국 내에서도 잡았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 잡힌 게 아니다라는 그런 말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자세히 여러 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걸 봐주시고, 제가 그 주제가 좀 숨기면서 올리고 있어요. 이 숨기면서 올리고 있다라는 그 내용이 그 노란 딱지 때문에 그런데 이제는 조금 오픈해서 할 겁니다. 노란 딱지에 붙더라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걸 감수하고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많이 구독해 주시고 저에게 많은 힘을 주세요. 저에게 이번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